고집이 있다고 해서 시작을 한다고 하면 내가 언제도 시작을 못할 수 있거든요. 야심있게 뭐든지 겪어보고 생각하고 있었던 것들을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고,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있으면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사업을 혹시나 확장을 하거나 늘리거나 새로운 새 사업을 할 때는 조금 조심하세요.
선생님 안녕하십니까?
반갑습니다.
네.
에휴, 토끼띠 삼재가 들어오죠. 지금부터도 삼재 타시는 분들 계세요. 그래서 우리가 뭐 오 년이 삼재다, 그럼 매년 삼재냐 이렇게 마, <laughs> 마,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신데, 이 토끼띠 분들이 아마 띠별마다 조금은 다르시지만 조금 처지고 누지는 것들이 조금 많아요. 이십칠 세 기묘생, 작년에도 이십, 이십사 년, 지금 올해죠. 이십사 년에도 갑진년에도 무척이나 바람광풍이 불어서 직장의 안정이 안 됐을 수도 있고 이래야 될까 저래야 될까 고민 무척이나 많았다고 하면, 아 그래도 올해는 하반기 들어서서 내 삼재팔란이어도 뭔가 찍고 가는 작업이어도 문서의 자리 안정들은 들어와요. 직장 안정이라든지 사업 안정이라든지 내가 뭘 해야겠다 갈피는 잡힐 수 있는 운이에요. 뭐 이 스물일곱 하면 우리가 초년 성주가 들어오기도 하죠. 그러니까 성주가 운이 들어오는 만큼 삼재팔란임에도 불구하고, 근데 남자인 친구들한테 특히나 한번 조언을 해주자고 하면 뭘 하든 시작해서 경험하시고 겪어보셨으면 좋겠어요. 기묘생 토끼띠에 바람이 불어 아직까지 내 뚜렷한 고집이 있다고 해서 시작을 한다고 하면 내가 언제도 시작을 못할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내가 그냥 어떤 걸 겪기도 하고 내가 어떤 걸 해보겠다, 야심있게 뭐든지 겪어보고 생각하고 있었던 것들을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고, 인연보다 사람의 좋아, 뭐 연애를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연애에 주는 내가 무게와 삶의 이제 직업적인 공부적인 부분에 내가 주는 무게, 무게가 있다고 하면 이 전자보다 후자, 음, 연애보다는 직업이라든지 적성, 내가 해야 되는 사회적인 미래에 대한 방향을 조금 더 두셔야 후회수가 없을 거예요. 결혼수가 들어서서 스물일곱, 스물여덟, 이 기묘생 토끼띠들 얘기하는 여자분들, 남자분들 두 분 다 연애 운에 있어서 인연법을 잘 맺어야 돼. 내 운기에 들어서는 삼재 이거 잘못하면 이별운을 끌고서 내가 결혼이라든지 동거라든지 시작할 수 있거든요. 그러시기 때문에 특히나 연애 부분은 조심을 하셨으면 좋겠고, 새로 만나서 인연법을 만드는 거는 분명히 괜찮아요. 그렇지만 결혼에 대해서라든지 진지한 만남이 남자 쪽이든 여자 쪽에서도 어떻게 자리를 잘 잡고 있어야만 이별수가 없기 때문에 그거 잘 체크했으면 좋겠고, 직장들 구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내가 눈 높이를 한 이십 퍼센트만 낮췄으면 좋겠어. 이십, 삼십 퍼센트만 낮췄으면 좋겠거든. 내 이십, 삼십 퍼센트 조금 낮추고 나면 그래도 문서운들은 괜찮게 있어서 직장 안정. 근데 사람 시비에 들어서는 구설 시비 같은 거는 그냥 그러려니 조금 하고 넘기셨으면 좋겠어요.
네, 다음 삼십구 세 정묘생입니다.
삼십구 세 정묘생이시죠. 삼십구 세 정묘생은 팔십칠 년에 정묘 꼭 삼재풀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조금 변동 이동이 많을 거예요. 왜냐면 위로도 신경 써야 되고 아래로도 신경 써야 돼. 내가 직장이어도 윗사람 아랫사람이 다 끼어 있는 나이이기도 하고 집안 진중으로도 윗사람 아랫사람을 다 돌봐야 되는 나이이기 때문에 나만 생각하고 갈 수 없는 상황의 위치적인 그 쾌가 조금 들어와 있어. 그러니까 샌드위치가 되는 쾌로 보여. 어. 그러다 보니 내 걱정 근심이 내 것만 있으면 얼마나 좋아. 근데 남의 걱정도 내가 해줘야 되고 얘 걱정도 해줘야 되다 보니까 그 걱정 근심이 내가 과부하가 돼서 주저앉아서 목 놓아 울고 싶다. 그러다 보니 내가 딴 마음을 먹어서 투자가 됐든 뭔가 변화가 됐든 이동이 됐든 잘못하면 사기가 됐든 금전 막힘이 됐든 문서를 잘못 사서 주저앉음이 됐든 그런 변동들이 조금 있어요. 그러니까 안 하던 행동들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꼭 해야 되는 상황이 되어서 내가 집이 나와야 된다, 아니면 직장이 어쩔 수 없이 나와야 된다, 뭐 이런다고 하면 그럴 때는 꼭 무릎맞이를 해서 내가 가야 될 방향을 잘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고, 이 서른아홉 살의 정묘생 분들, 토끼띠 분들한테 좋은 거 배우고 싶은 거 있으시면 이 시기에 본인들한테는 굉장히 적합하게 들어와요. 문서가 들어와서 합격 문서 같이 자격증이라든지 아니면 거, 겪어보고 싶은 내 취미활동이라도 뭐 특기적인 재주활동이라도 내가 뭔가 해보고 싶었던 게 있으면 이 시기에 시작한다고 하면 내 것이 내 재주가 되고 내 삶에 있어서 터닝포인트가 될 수 있는 재주, 제안 뭐 이런 것들이 나한테 눈에 들어오게 띄거든. 내 사주팔자 들고서 뭐가 맞을까요? 라고 하면 서른아홉에는 방향을 잡아주기가 좀 어려울 수 있어. 본인 스스로 본인 고민이 많겠지. 아무리 영검하고 거염한 무당이어도 안 그래요? 본인의 삶을 다 내다보는 게 아니기 때문에 고민을 충분히 하고서 무릎맞이를 해보시는 것들이 가장 좋다. 그리고 사람의 이동 변동이 들어설 수 있어. 이별운이 있을 수 있거든. 서로 간에 부부 생활을 하고 계셨다고 하시면 말조심 같은 거 하고, 특히나 둘 사이의 이별보다는 시댁이라든지 친정이라든지 뭐 그렇게 그런 식으로의 변동바람이 불어서 둘 사이의 문제가 아니라 주변 아이들 때문이라든지 아니면 주변에 사람이 끼어서라든지 그런 변동수들이 끼기 때문에 사람에 대한 부분들은 잘 조금 체크해 보시고 내 감정적인 선보다는 이성적으로 조금 대화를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다음 오십일 세 을묘생입니다.
을묘생은 겪을 거 겪지 않았을까? 그래도 나쁜 악삼재는 아니세요. 악삼재는 아니어서 뭔가 한다고 하면 풀어지는 쾌, 금전적인 것도 조금 묶여있던 게 있으시면 그래도 풀어지는 쾌가 보이시고, 매매라든지 아니면 뭔가 성사시켜야 될 거, 뭔가 계획했던 게 막혀있거나 아니면 누가 따라와주고 도와주지 않는 쾌가 있었다면 그게 좀 풀어지는 쾌가 비추거든요. 계획했던 거 조급하지만 않게 가셨으면 좋겠어요. 왼몸 있으면 몸수가 조금 끓인대요. 우리 할매가. 어, 몸수가 끓이는 게 있고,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있으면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말조심을 하셔야 되는 해운년이 될 거예요. 이 사람 저 사람에서 이간질 아닌 이간질의 오해수, 망신수 이런 게 있어요. 내가 사람이다 보니까 다른 것들 관심 있을 수 있잖아. 이성적인 망신수도 꽤 들어오고요. 내가 새로운 걸 배우려고 해보다가 상황적인 거에서 오해수들도 조금 많이 들어오니까 그런 사람 변동들의 구설 시비를 조금 잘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네요.
마지막 육십삼 세 계묘생입니다.
계묘생, 아, 삼재구나. 몸수에 끓이신 혹시나 칼대야 될 부분이 있으시면 대수대명이라든지 아니면 삼재풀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잘 체크하시고 몸 관리를 하셨으면 좋겠거든요. 질병수가 조금 끓여서 몸수가 안 좋은 게 있으시고, 뭐 금전 같은 거는 막힌 것들이 있었다고 하면 풀어져서 해소가 조금 되는 게 보이거든. 그래도 내가 만약에 못 받은 금전이 있어, 안 된 금전이 있어, 그건 조금 힘들어. 그건 조금 더디더디 힘들어서 관재구설까지도 갈 수 있는 쾌가 조금 있으시니까 그런 부분. 내 자손들은 그래도 괜찮게 풀어지는 쾌가 되거든. 근데 내가 내 걱정이 조금 많은 시절이 될 것 같아요. 을사년에 들어서는 그 건강으로 조금 많이 조심하셨으면 좋겠고, 이동 변동에 있어서 사고수 이런 거는 괜찮아요. 이동 변동에 있어서 직장 이동이라든지 자리 이동, 사업 이동은 괜찮은데 터 있죠. 집. 집터 이동할 때는 이분들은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고, 집터, 내 운이 됐든 내 배우자의 운이 됐든 그걸로의 이동 변동이 있을 때는 뭐 괜찮지만, 내가 단독적으로 가야 된다거나 내가 그래도 찝찝하다고 하면 터라든지 방향이라든지 그걸 잘 보고 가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도 자손들은 어떻게 풀어지는 쾌가 나, 내 운으로서 자손들한테는 기운이 조금 내려간다 싶어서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괜찮으시고. 근데 토끼띠 분들은 스물일곱 살, 서른아홉 살 요렇게 을묘생 토끼띠 분들은 조금 해소되어 가는 감이 조금 있어. 그리고 왜냐면 스물일곱 살 기묘생 토끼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방향에 있어서 확신을 해야 되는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바람이 조금 들 거예요. 맞나 아닌가, 내 직업의 적성이 맞나. 제가 항상 말씀드리듯이 백 세 시대가 됐어요. 장수시대가 됐기 때문에 내 직업이 평생 직업이라는 게 적어졌어요. 없지는 않지만 적어졌기 때문에 내가 초년에, 중년에, 말년의 운기에 따라서 내 직업 변동이 있는데 그것 때문에 좀 스트레스가 받는 게 있으셔서 방향 정도를 잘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고, 혹여나 결혼을 급작스럽게 하겠다라고 마음 먹으셨으면 진짜 상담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. 결혼 같은 경우에. 그리고 서른아홉 같은 경우에는 정묘생 토끼띠 분들은 혹여나 혹시나 요, 요양받는 애들은 사람 때문에 끓이는 게 자꾸 비추기도 하고, 그리고 사업을 혹시나 확장을 하거나 늘리거나 새로운 새 사업을 할 때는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. 이별 같은 거에 대한 것도 이 시기만 지나고 나면 그래도 잘 넘어갈 수도 있는 쾌가 있고, 아니면 당장 그게 맞다라고 하는 쾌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상황적인 거잖아요. 그런 분들에 대해서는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고, 우리가 삼재는 삼재다라는 말이 있거든요. 겉삼재도 있고 속삼재도 있고 참 따지다 보면 너무 많아. 그래도 일 년에 한 번 나를 위해서 풀어내는 것들은 본인네들을 위해서 기리는 것들은 형편상, 상황상, 인연법에 따라서 모든 것들을 좀 체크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